자, 그러면 오늘 랜덤 5연승 이거 보니까 한무코인인 것 같은데 이지합니다. 저는 태구투로 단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를 막을 수 없어요. 자, 일단 첫 판은 막히고 시작해볼게요. 내 체력 펄지가드! 스매시 못하게 짠수 끊어놓고 중단 하단 걸고 왼발 잽 가만히 있고 더블 어퍼. 오케이! 엇박자 중단! 이득 이득. 끝났죠? 단련이 되어 있어. 중력 수련하고 왔어. 나 인풋 렉 빠른 게임 못 막아. 제발! 오케이, 리셋. 뽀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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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큐. 2타 미안. 안 맞죠? 다리 다르워. 뽀큐 뽀큐 슝슝슝 슝슝슝 도망가시고 요블 확장. 아, 실수했어 실수했어 실수했어. 오 왼잡 막히고 지르기. 이게 무슨 짓? 안 통하고요. 슉슉슉. 아, 뻔해. <laughs> 느리게 중단. 와, 진짜 아스카 감수성 돌았고. 이 감수성 내가 언제쯤 이해할 수 있을까? 어쩔 거임? 요시 감수성. 오! 블레이즈 킥. 아, 확정임? 아, 진짜? 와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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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누워있을 줄 알았어. 씨. 오케이! 이지. 쉽네, 쉬워. 5연승. 지금의 나 태구투로 각성해버린다. 강하다. 일단은 헤이아치 가겠습니다. 와! 센즈!
아우 대갈박. 내 머리가 깨질 리가 없지. 뭐지 태구투식 심리? 이 아저씨도 저려졌나? <laughs> 뭐 하는 건데? 저려지심?
그냥 샤오유 하죠? 내일 아침에도 방송하고 계시는 거 보고 싶어요.
아! 아 기화가 나가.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 바운드 씨. <laughs> 와 이거 뭐임. 아 열받는 심리전. 와 자신감. 아 뭐야? 왜 헛치냐 저거. 어 쉣! <laughs> 아 까비. 안 되지. 뿡! 둥 타다다당 둥. 아우 병신 게임 이라고 할 뻔했지만 정말 갓게임이고 재미가 있어. 아니 패턴 뭐야. 와 님은 진짜로 태구투 하셈 그냥. 방금은 태구투를 했어야 됐어. 아 빠쟁. 아 이거 왜 짧아. 개초딩 모드 가메하메하! 조만간 머러우더 데스에서 만나죠. 아 긴급태그 왜 안 나가냐고. 아 그거였구만. 레아 버튼이. 이분 고우키다. 보이지? 고우키. 초풍. Oh yeah! 벽 깨지고. 나투. 오 뒤에서 막혔어.
빠세이! 믿었는데! 와, 지렸다. 대충 때리고 하둘 각성! 붕! 와, 격검 뭐지? 진짜 미치겠다. 히트는 쓰고. 딜게 왜 이래? 아. <laughs> 야, 이게 왜 벽광이야? 안돼! 와, 미친! 아, 으아, 탄냄새! 오, 가시대 쿠라와! 슬라이딩! 아니, 아, 심리가 다 막다가 한번 띄우는 거 말고 없네. 아니, 뭐야! 또 혼자 해. 씨발! 침착하게 말끔한 9RP 맞추면 이기는 거야. 초풍 지금. 아! 각성! 으아! 각성벽광. 이것이 젠지다. 상당한 태그투 같은 느낌. 와, 씨! 아, 나 태그 버튼 눌렀어 마지막에. 빠르게 뒤에서 도망가려고. 아.
대나무 세이브. 나이스. 어떤데 스콤. 아, 까비. 헐. 우와! 이 남자 빠르다. 큰 거 같고. 어떤데? 개초딩 모드. 5연승 가자. 오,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. 아직 모른다. 암네시아. 아, 그냥 때릴걸 딜캐. 아, 씨발. 기회다. 나이스. 체력 채워주기. 와우, 체력 개많이 참. 아나 이거 왜 자꾸 하냐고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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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
걸렸죠? 좋은 승부였다. 아. 어. 간다. 오, 못 때린다. 살짝 일어나는 양잡. 안 돼요, 아저씨. 느릿 느릿. 각성! 뿡! 뿡! 나의 연승을 막다니 제법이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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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심리 지렸다. 제발 몇 광! 아! 아!
또 피스 나오면 아빠킹 앞으로 생각해서.
어! 어! 어!
아, 안돼, 체력. 오? 아, 콤보. 아! 오호호! 뭐야? 벽 배달 완료됐나요? 나이스 헤이아치! 짜손 왜 아파? 공중! 복수 암네시아. 짓궂은 아이 꼴밤이야. 움직임 좋았고. 각도! 무섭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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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섭지. 안되지. 무섭지. 팽이 돌아간당. 오늘 고멤 결석했냐고요? 아니, 아까 참여하고 감. 아, 옴. 지금 왔다. 움직임으로 막아. 아! 와, 아깝다. 당신의 승리가 코앞이었는데 말이죠. 아깝죠? 걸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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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려줘. 초풍 한 방이면 기회가 있다. 박정희요.
오케이! 끝났네? 안 끝났네? 끝났네? 안 끝났네? 우와! 깔끔하게 성공. 플러스 깔끔하게 13층.